오월 일일 토요일 일곱 시 기상 성공! 토요일 놀러나갈 준비를 마쳤어요. 화장도 다 하고 모닝 루틴도 다 하고 청소도 다 하고 아주 상쾌한 기분으로 나갈 건데요. 음, 생각보다 시간이 오래 걸렸어요. 저 이렇게 항상 뭔가 하는데 시간 계획 짜는데 약간 미스가 항상 있어요. 어제도 원래는 집 대청소 싹 다 하고 놀이치료실 <laughs> 청소도 하려고 했었는데 어, 집 대청소 한, 하려고 했던 걸 삼분의 일밖에 못했던 것 같아요. 원래는 주마다 이번 주에는 베란다, 이번 주에는 화장실, 이번 주에는 뭐 옷장 이런 식으로 나눠서 하던 청소였었는데 처음으로 몰아서 해봤거든요. 한 다섯 시간이면 될 줄 알았더니 음, 네 시간 동안 베란다 청소, 화장실 청소, 이불 빨래, 그냥 빨래, 세탁소에 옷 맡기기 이렇게 다섯 개밖에 못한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laughs> 옷장이랑 서랍장이랑 부엌이랑 청소할 게 엄청 남아있는 상태고 놀이치료실 청소도 못했어요. 그래서 그걸 오늘로 미뤄서 다 해버릴까 생각을 해보기도 했는데 오늘은 또 오늘의 계획이 있어서 그걸 포기하고 싶지 않아가지고 나머지 청소는 오월 오일 어린이날로 미루기로 했습니다. <laughs> 항상 목표를 너무 높게 잡는 게 좀 문제인 것 같아요. 현실적으로 실행 가능한 목표? 이걸 설정을 하고 달성을 위해서 정확한 계획을 세우는 걸 제가 상담할 때 만나는 아이들한테도 <laughs> 내가 맨날 하는 이야기인데 정작 나부터도 지키지 못하고 있어서 음, 저도 연습이 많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제 나가서 허리에 침도 맞고 크림이 다 떨어져서 크림도 사고 그러고 저는 오늘 혼자 구례로 놀러 갈 겁니다. 예.
Ooh, I just wanna say, hey world, hey world, hey world, you make me feel alive, alive. Hey, my beautiful world, as the time goes by, you give me reason to live, you give me wings to fly. Hey world. It's such a beautiful sky, makes me wanna fly. Sun is shining so bright, it makes me open my heart, my heart. I just wanna say, hey world, hey world, hey world, you make me feel alive, alive.